오늘은 울산 남구 달동 힐스테이트에서 진행한 외부 실리콘 코킹 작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 세대는 기존 세대주께서 이사하시고 세입자를 맞이하기 전에 도배와 함께 기능적인 부분을 점검하기 위해서 저희를 찾아주셨습니다. 입주 후에 한 번도 실리콘 작업을 하지 않은 세대였는데요. 시간이 지나면서 실리콘이 갈라지고 틈이 생긴 상태였습니다. 이 틈으로 물이 들어가게 되면 도배가 뜰 수 있고 심한 경우에는 집 내부 자재가 썩으면서 곰팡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문제를 방지하려면 무조건 제대로 된 코킹 작업이 필요한 겁니다. 작업 전 기존 실리콘이 뜬 상태는 육안으로도 확인이 가능한데요. 세대주님께서도 직접 확인하시고 저희에게 의뢰를 해주셨습니다. 물이 새는 곳은 시간이 지나면서 곰팡이와 부식을 유발하니까 비가 많이 올 때 창틀 주변을 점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창틀 전용 실리콘인 다우코닝 1001번을 주로 사용합니다. 이 실리콘은 경화 후에도 탄성을 유지하면서 창틀의 열 팽창이나 충격을 흡수하는 데 탁월합니다. 작업 후 깨끗해진 실리콘과 샤시를 보면 마치 새 창틀을 설치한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유리를 닦고 방충망까지 교체하면 더 완벽합니다. 마지막으로 저희는 작업 후 3년 AS를 보장해 드립니다. AS 기간만큼 중요한 것은 이 AS를 진짜로 할지 할 수 있는 신뢰성과 지속 가능성입니다. 겨울이 지나가고 있습니다. 저희 세이퍼스도 점점 바빠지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